돈을 모으는 4가지 습관 해가지고 알려주신 4가지 습관이 뭔지 알아요? 안녕 여러분, 오늘은 제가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찍고 싶었던 책 추천 소개 영상이에요. 왜냐면 제가 책을 뒤집어지게 좋아하거든요. 지금까지 살면서 어렸을 때부터 책이랑 보낸 시간도 너무 많고, 제가 좋아하는 물건도 책이고, 종종 사람보다 더 좋아하는 게 책이에요. 그래가지고 항상 이렇게 책을 보려고 이렇게 손 뻗으면 닿을 거리에 항상 책을 두고 살거든요. 제 침대 바로 옆에 책이 있고, 지금 여기도 보이나? 여기도 책이 있고, 제 방에는 항상 책이 있고, 제가 꼭 소유하고 싶은 책들은 중고서점이나 이렇게 제가 직접 구매해가지고 모으는 편이에요. 제가 다른 물건에는 별로 관심이 없는데 책만큼은 정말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일단 제가 책을 읽는 이유는 책은 항상 저를 더 나은 사람, 좋은 사람으로 만들어줬고, 좋은 생각을 하게 하고 좋은 행동을 하게 해요. 그래가지고 저는 항상 책한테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결론! 최석영은 책을 사랑한다. 그래서 일단 제가 여러분들이랑 오늘 같이 읽고 싶은 책들을 하나씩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제가 진짜 이거는 너무너무 꼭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책들은 무조건 한 두세 번 읽거든요. 이 책도 제가 한 두세 번 읽은 책인데, 나를 바꾸는 심리학의 지혜, 프레임. 짜잔! 제가 이 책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이유는 제가 세상을 보는 시각을 더 넓혀주고, 제가 세상을 더 아름답게 보고 정확히 볼 수 있는 눈을 가지게 해준 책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말이 있는데, 건물 어느 곳에 창을 내더라도 그 창만큼의 세상을 보게 되듯이 우리도 프레임이라는 마음의 창을 통해서 보게 되는 세상만을 볼 뿐이다. 같은 길을 걸어도 다르게 기억하는 게 사람이에요. 같은 세상을 살더라도 우리가 보는 이 시선에 따라서 정말 다른 세상 속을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왕 사는 거 아름다운 시선이랑 아름다운 마음의 창을 가지고 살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책을 꼭 추천드립니다. 더 이제 아름다운 마음의 창과 아름다운 시선을 갖는 그런 출발점이 될 수 있는 책이에요. 이제 우리의 바라보는 시선을 바꾸고 마음의 창을 바꾸면 당연히 우리의 삶도 달라지겠죠? 그래가지고 한번 이 책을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진짜 모르는 사람 없을 거다. The Little Prince. 제가 이 책을 한 2년에 한 번씩은 읽거든요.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 못한다고. 저는 지금 이제 곧 30살인데 제가 코딱지만 했을 때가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가 않아요. 그 시절을 저는 잊고 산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어린 왕자를 읽으면은 제 올챙이 쪽도 생각하게 되고 뭔가 그 어렸을 때 순수한 마음을 되찾는 느낌이어가지고 정말 좋더라고요. 어린 왕자 책에서 되게 유명한 거 있잖아요. 여우가 말했다. 가령 네가 오후 4시에 온다면 난 3시부터 벌써 행복해지기 시작할 거야. 시간이 갈수록 나는 점점 더 행복해지겠지. 4시가 되면 넌 벌써 흥분해서 안절부절 못할 거야. 그래서 행복이 얼마나 값진 것인가를 알게 되겠지. <laughs> 이런 말을 하는 여우가 너무 사랑스럽고 귀엽지 않아요? 짠! 그래서 요즘 여러분이 너무 이 자본주의, 이 물질 만능주의 사회에 좀 찌들었다 싶으면 이 어린 왕자 좀 읽고 좀 힐링 좀 하세요. 이건 제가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는 책인데 제가 스님분들이 쓰신 책을 굉장히 좋아해요. 스님분들이 쓰신 책 읽으면은 되게 마음이 평안해지고 욕심이 사라지거든요. 그 중에서도 제가 오늘 추천드리고 싶은 책은 법정 스님이 쓰신 오두막 편지입니다. 법정 스님 책을 읽으면서 되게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살면서 많이 소유하는 게 뭔가 좋은 것 같고 아니면 이렇게 되게 비싼 거를 갖는 게 좋은 것 같은 그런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게 되잖아요. 그런 모든 생각을 다 파괴해주는 그런 생각이에요. 제 개인적인 성향인데 이렇게 되게 비싼 물건을 갖고 싶은 마음도 없고 가질 생각도 없고 살면서 되게 많은 거를 소유한다기보다는 저는 최소한의 물건으로 살고 싶거든요. 그래가지고 작년부터 미니멀 라이프를 하고 있는데 제 정신에 도움을 많이 준 책이죠. 뭔가 되게 물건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신다거나 아니면 소비 습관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신다거나 뭔가 이렇게 개선할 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꼭 특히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렇게 밑줄 그은 부분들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대박. 여기 책 사이에 네잎클로버가 있었어. 짜잔! <laughs> 이런 행운이. 제가 진짜 좋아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얼마 전에 인스타그램에도 올린 자연은 저마다 있을 자리에 있으면서 서로 조화를 이루기 때문에 고요하고 평화롭다. 그러나 사람들은 제자리를 지키지 않고 분수 밖에 욕심을 부리기 때문에 마음 편할 날이 없고 그들이 몸담아 사는 세상 또한 소란스럽다. 저도 사실 이 지구에 있는 자원은 우리가 다 먹고 살기에 충분한데 더 많이 소유하려고 욕심을 부려가지고 지금 이 이상기후가 생기고 지구가 아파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사람들이 뭔가 다들 좀 소박했으면 좋겠어요. 그래가지고 이 책을 한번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짜잔! 다음 책은 이게 제가 엄청 좋아하는 작가님 이병률 작가님이 쓰신 책인데, 제가 그분이 쓰신 책은 거의 에세이는 다 읽은 것 같아요. 여행을 자주 다니시고 책을 쓰시는데 그분이 쓰신 책을 읽다 보면은 저도 같이 여행하는 기분이고, 제가 스트레스 해소용으로 이제 많이 자주 읽거든요. 짧은 글들도 많고 이렇게 여행하면서 찍으신 사진들도 되게 많아가지고 떠나고 싶어지고 되게 자유로워지고 싶어지고 그렇게 만드는 책이에요. 또 좋은 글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번 읽어드릴게요. 내일과 다음 생 중에 어느 것이 먼저 찾아올지 우리는 결코 알 수가 없다. 티베트 속담이다. 이 속담은 티베트의 칼날 같은 8월의 쨍한 햇빛을 닮아있다. 살을 파고들 것만 같은 말이다. 내가 지금 걷는 이유는 내일과 다음 생 중에 어느 것이 먼저 찾아올지 모르기 때문이다. 저는 항상 내일 죽을 수도 있다고 염두에 두고 살고 있어요. 어쩌면은 제 인생에서 이제 내일은 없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면은 오늘 하루 더 진하게 살게 되고 솔직하게 살게 되고 하고 싶은 걸 하게 되고 제 인생에 있어서 열정적으로 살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책이에요. 코시국이어가지고 약간 여행도 하기 힘들고 낭만 찾기 힘들고 한데 이렇게 한번 마음의 기분 전환을 삼아서 우리 이병률 작가님이 쓰신 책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짜잔! 다음은 이제 최승호 회장님이 쓰신 돈의 속성이라는 책인데, 죄송해요. 김승호 회장님이시네요. <laughs> 정말 죄송해요. 김승호 회장님이 쓰신 돈의 속성이라는 책인데 최상위 부자가 말하는 돈에 대한 모든 것. 사실 우리는 돈으로 병원 가고 돈으로 밥 먹고 돈으로 입고 돈으로 살고 젠장 나가면 다 돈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돈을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 돈을 어떻게 버는지, 돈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돈에 대한 그런 이 경험 많고 능력 많은 회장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시는 이야기들인데 정말 이제 한 페이지 한 페이지 놓칠 게 없어요. 이걸 읽고 나니까 이제 안 했던 경제 공부도 하고 싶고 제가 실천하고 싶은 게 많아졌어요. 이왕 사는 거 하고 싶은 거 다 해보고 먹고 싶은 것도 다 먹어보고 경험해보고 싶은 것도 다 해보면 좋잖아요. 근데 그 모든 게 다 돈이란 말이에요. 돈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이런 것도 이제 나오는데 단순히 돈에 대한 이야기만 나오는 게 아니라 정말 이제 인생에 대한 조언들을 엄청 많이 해주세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한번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 첫 장부터 마음에 들었거든요, 사실. 성공으로 가는 위대한 비밀의 규칙은 없다. 성실하고 약속을 잘 지키고 허세를 부리지 않고 친절을 베푸는 것과 같은 작은 비밀이 있을 뿐이다. 진짜 이건 마치 다이어트의 지름길은 없다 이런 말인데 성공으로 가는 지름길도 없는 것 같아요. 열심히 성실히. <laughs> 운이 좋아서 단박에 성공할 수도 있지만 진짜 실력이 좋아야 그 운을 유지할 수 있거든요. 김승호 회장님이 돈을 모으는 4가지 습관 해가지고 알려주신 4가지 습관이 뭔지 알아요? 첫 번째, 일어나자마자 기지개를 펴라. 둘째, 자고 일어난 이부자리를 잘 정리한다. 셋째, 아침 공복에 물을 한 잔 마셔라. 넷째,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라. 꿀잠 자라. 이런 소리예요. 그래가지고 정말 이제 돈에 대한 정말 실질적인 조언도 되게 많이 해주시고 인생 조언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는 정말 강추합니다. 이 책 만약에 제가 자식이 생긴다면은 이 책을 자식한테도 읽힐 거예요. 그 정도로 추천. 짜자잔! 어느덧 마지막 책입니다. 짠! 이거는 제가 시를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해요. 외우고 다니는 시도 몇 개 있고, 그리고 힘들 때 특히 시로 뭔가 위로를 되게 많이 받아가지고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시집 중에 하나인데, 어쩌면 별들이 너의 슬픔을 가져갈지도 몰라. 이건 되게 유명한 시집인데 이렇게 또 시가 이렇게 있고 빈 페이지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에는 제가 이제 이 시를 따라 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보면은 제가 이렇게 엄청 많이 썼어요. 뭔가 이렇게 시 같은 경우는 되게 읽고 느끼는데 그렇게 시간이 많이 소요되지도 않잖아요. 뭔가 삶이 퍽퍽하고 삶이 닭가슴살 같고 노잼이고 약간 낭만 없으면 한번 시 한번 읽어보세요. 제가 여기서 좋아하는 시를 하나 읽어드릴게요. 서시 이정로. 마을이 가까울수록 나무는 흠집이 많다. 내 몸이 너무 성하다. 끝이에요. <laughs> 정말 이렇게 짧은 글로 임팩트를 줄 수 있다는 건 너무 대단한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시를 좋아하거든요. 아름다운 시가 여기 너무 많아가지고 여러분들도 한번 이 사랑스러운 시의 세계에 빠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독서는 삶의 질을 높여주고 저를 좋은 사람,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물건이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항상 가까이에 두고 살고 있고, 여러분들도 이제 책 자주자주 읽으시고 더 뭔가 인생 좋은 마음으로 재밌게 신나게 멋지게 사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좋은 책 있으면은 저 추천 좀 해주세요. 같이 읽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인생책 저도 좀 추천해 주시고요. 그럼 저는 이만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안녕!